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에 못 버림이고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그의 뜻을 행하는 주의 영이 함께함. 성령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영광과 나의 모든 성령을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이름 들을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감사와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우리 모두의 연약함을 아시면서도 언제나 인내로서 기다려주시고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이 시간 고백하고 찬양합니다. 이 시간 이 귀한 예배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분주했던 마음은 잠잠하게 하여 주시고 흩어졌던 생각들은 주님 안에서 정돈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시선이 사람이나 환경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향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 앞에서 겸손하게 세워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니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 왼쪽 사랑합니다. 나는 잘 됩니다. 나는 내가 봐도 잘 됩니다.
나는 내가 봐도 잘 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주 못된 고염나무를 여러분 너무 그 우성이 강하다 보니까 잘 자라요. 그래서 이 농부가 이 감나무 고염나무를 탁 잘라가지고 이 감나무를 딱 손에 붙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감나무가 더 접해진 순간 그 강했던 고염나무 여, 우성이 여성화 되고 감나무가 우성이 돼서 그 삼 년이 지나면 그 고염나무 그 여성은 사라지고 감나무의 우성이 살아서 감이 주렁주렁 열리지 지금까지 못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예배 시간에 참여하지 않는 여러분 있습니까? 오늘 예수님을 영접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림을 통해서 여러분 생이 정말 열매가 가득가득 넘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천대에 빠진, 다 빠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동그라미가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이 동그라미가 여덟 개, 백 개, 이 천 개가 있어도 그 일자가 딱 갖추지 않으면 절대 동그라미가 여섯 개에도 백만 원, 만 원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동그라미 열 개가 있어도 백만, 백억이, 뭐 몇 억이 되지 않아요. 단지 일자가 딱 붙어줘야 동그라미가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붙어야 백억이 되고 천억이 되고, 이 바로 이 십자가 산에 짊어지고 다 청산해 주셔서 나는 모든 걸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은 모든 질병을 다 나음을 얻었도다 하고 늘 입술로 고백하고 시인하고 명령하고 고백해야 여러분 기적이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어느 권사님이 암에 걸렸어요. 이 강남의 삼성병원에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 이제 앞으로 이 시간 이후에 영양제도 다 끊고 알로에도 다 끊고 다 끊으라고 했어요. 비타민 C도 끊고 의사가 얘기했어요. 아들 딸이 낭망하기 시작합니다. 어머니를 저 물질에 굶주는 사람이 있습니까? 마음에 낙심된 자가 있습니까? 여러분, 주의 종, 주의 교회 장로, 주의 목사님, 기도하세요. 기도하면 믿고 아멘으로 순종하세요. 여러분, 은혜를 받으면 감사가 먼저 나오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고 겸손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부모님의 은혜를 알면 자녀가 부모님께 너무 감사해요. 직원도 마찬가지예요. 직원도 감사하면, 은혜 받으면 감사하죠. 불평이 없어지는 거예요. 불평은 마귀가 가장 좋아하고, 불평은 우리 몸에 염기서열을 엉망으로 꼬이기 때문에 몸에 병이 생긴다는 거예요. 아무리 현상을 치료해도, 의사가 간호사가 치료해도 본질이 영혼이 삐뚤어지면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너 공로지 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다 예수님이 우리 모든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이요, 그의 상함 우리의 죄악 때문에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모든 질병에서 나음을 얻었도다. 이걸 시인하고 고백하고 선포하고 명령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되지 않고 꾸어줄지언정 꾸지 않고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는 또 장수하는 복을 받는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왜 우리가 의심해요? 반은 세상 걸쳐 있고 반은 교회에 걸쳐 있고, 아, 이 교회 예배 때만 교회에 걸쳐 있고 나가는 순간 다 세상적인 사람으로 변한다는 이 불신이 가득한, 마귀가 가득한, 그러니까 남이 말하면 축박박박 축덕축덕하고 그 세상적인 말에 흔들린다는 거예요. 사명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열매를 맺을 수 있겠습니까? 네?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예요. 기도하지 않고 말씀을 하지 않으면 얘가 항상 복받 좋은 얘기만 교회에서 하니까 달콤한 얘기만 듣고 조그만 바람이 불면 그냥 시덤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열매를 맺지 못해요. 왜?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여름에 땡볕, 폭풍, 비바람 이걸 견뎌야 가을에 열매를 맺는 거 아니겠습니까? 신령한 자들로 자꾸 말씀을 들음을 통해서 자꾸 디벨롭, 자꾸 발전하고 그로스, 자꾸 성장해야 돼요. 네? 자꾸 성장해야 돼요. 회사에 가서 육신의 것만 잘 계속 이루받건 삼두받건 광배근, 활배근, 이 광배근, 대근, 대퇴근, 비복근, 이 건강하다, 이 속은 썩어 있어요. 육신은 여러분 육의 영광과 영의 영광 다 달라요. 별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고 태양의 영광이 다르듯이 다 영광이 달라요. 열심히 대충대충 하면 천국에서 반짝 빛나는 이 반딧불 같은 그런 영광이 있고 태양 같은 영광을 누린 자가 있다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 전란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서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지금부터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고 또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이가 되지 않고 어린이가, 어린이가 되지 아니하며 사람의 속임수나 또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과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말씀을 자꾸 들으면 믿음이 생기고 세계관, 영의 세계관이 달라져요. 꿈을 꾸는 거예요. 젊은이는 환상을, 늙은이는 꿈을, 어린아이 자녀들 장래를 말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저도 님께서 부원장님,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얘기합니다. 모든 것을 가르치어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 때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 그의 나라에 그의 성의 백성 사든지 예수님을 닦아지고 내 영혼이 잘되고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한 삼중 축복 주님, 삼중 세 박스의 축복, 주님분의 축복 받아 누리는 하나님의 권세. 누구든지 예수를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삶, 믿는 자에게 그 이름을 누구 예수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권세가 뭐예요? 디나미스. 디나미스. 다스리고 청구하는 거 충분히 내가 있어야 다스리고 청구하지. 디나미스. 이 권세를 주셨느니라. 그래서 우리 비조, 시조, 오늘 시조 근무인데 예수 잘 믿고 말씀 들을 때 믿고 아멘 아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다음 오늘 값없이 주신 하나님의 은혜 한 줌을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 하나님 그저 내가 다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남은 인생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문제를 하나님의 은혜 중심으로 나음을 통해 감사와 찬양과 순종과 늘 겸손으로 남은 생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 삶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하늘 문을 열어 하늘의 신령한 복 땅의 기름진 복으로 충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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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아유, 건강하세요. 아유, 아, 약속 지켰네, 몇 시에. 건강하세요. 예. 아유, 대신오신 잘 됩니다. 건강하세요. 아유, 하나님의 백성. 아이고, 사랑합니다. 우리 김만전 씨, 하나님의 우리 사랑하는 우리 건강하세요. 홍유영 씨, 건강하세요.
네,
아유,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권사님, 잘 됩니다. 건강하세요. 예. 아유, 할렐루야. 힘내세요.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아, 알겠어요. 박태영 어르신 오셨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고생 김진아 어르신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이경자 어르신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하세요, 이경자 씨.
네, 이상 어르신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할렐루야.
네, 박충현 어르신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권사님 힘냅니다. 건강하세요.
네, 그냥 이렇게 걸으셨어요? 이렇게 걸어오셨어요? 네, 박태영 어르신 오셨습니다. 목사님.
어이, 걸어오셨네. 건강하세요.
목사님 저기 앉아 계세요? 이옥 어르신 오셨습니다.
아유, 건강하세요.
잠시만요. 안서울신 안녕하십니까?
아유, 아무튼 우리 똑바로 고우신가 예, 찬양하시죠, 권사님. 권사님, 안녕하세요.